다음에 노출 다음에 일어나는 것이 주의죠. Attention. 주의가 일어나는데 주의는 노출된 자극 중에서 선택을 해서 집중을 하는 거죠. 정보 처리 능력을 집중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소비자 관여도에 따라서 주의가 달라지는데 고관여 상태의 주의, 고관여 상태의 주의는 지속적 관여와 상황적 관여에 따라서 주의가 높아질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평소에 오디오에 관심이 많은 사람이 있으면 지속적 관여 상태가 있는 거죠. 지속적 관여 상태가 있으면 이 사람은 관여도가 높아서 오디오에 대한 정보가 나오면 관심을 많이 기울이죠. 주의를 기울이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내가 오디오를 사야 되는 상황이다. 상황적으로 관여도가 높으면 그 오디오에 대한 정보를 탐색을 하겠죠. 다음으로 강화된 주의와 자발적 주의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 지속적 관여, 상황적 관여, 강화된 주의, 자발적 주의 이런 용어들을 정확히 암기를 해 놓으셔야 합니다. 강화된 주의라는 건 문제 해결을 하는 과정에서 주의의 수준이 고양된, 주의의 수준이 높아진 상태, 이것을 강화된 주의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앰프를, 오디오를 사다가 앰프가, 앰프를 구매를 하려고 하는데 앰프는 베이스 제어라는 것이 중요하구나, 이런, 이런 개념을 이해를 알게 됐으면 그 앰프를 살 때 베이스 제어라는 기준, 베이스 제어가 어느 정도 돼야 되는구나 하는 그 기준에 대해서 주의력이 고양이 되겠죠. 강화된 주의가 발생이 될 겁니다. 그리고 자발적 주의라는 것은 소비자 스스로 적극적, 능동적으로 정보를 찾아 주의를 기울이는 걸 자발적 주의라고 합니다. 이건 의도적 주의랑 거, 의도적 노출과 거의 같은 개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노출에서는 스스로 어떤 것에 정보를 노출하는 것, 자발적 주의와 같은 개념인 거죠. 노출, 어떤 정보가 노출이 되면 주의가 바로 일어나죠. 실제로 우리가 머릿속에서 정보 처리가 일어나기 때문에 정보 처리 과정은 굉장히 짧은 순간에 여러, 여러 단계가 발생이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거를 우리가 연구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풀어쓰기 때문에 이렇게 자발적 주의와 의도적 노출이 다른 것처럼 보이는데 실제로는 거의 똑같은 개념으로 발생이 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관여 상태의 주의가 있는데, 어, 관여도가 낮으면 일단 주의의 수준이 굉장히 낮은 수준이 되겠죠. 그런데 과-, 낮은 수준이 되, 되어서 정보 처리가 그 다음 단계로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관심이 없으면, 관여도가 없으면 생각을 하지가 않죠. 생각을 하지 않는데 뭐 광고를 계속해서 때리면 어떤 정보를 약간의 주의를 통해서 수동적으로 정보가 기억이 되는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별 생각 없이 돌아다니는데 시원스쿨이라는 그 영어 학습 광, 영어 학습 프로그램 광고가 있는데 시원스쿨이라는 그 광고가 눈에 자주 띄입니다. 그 광고를 워낙 많이 하기 때문에 눈에 많이 띄는데, 아, 시원스쿨이라는 것이 있구나, 이런 정보가 머릿속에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나는 영어 회화에 별로 관심이 없어요. 관여도가 낮아. 그렇지만 하도 광고를 많이 하니까 아, 시원스쿨이라는 게 있구나, 이렇게 알게 됩니다. 그 다음에 시원스쿨이라는 것이 아, 영어 회화 기초를 가르쳐 주나 보다, 요 정도 약간의 주의에 의해서 수동적인 정보 처리가 이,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거를 저관여 상태의 주의에 의해서 발생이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계속해서 만약에 시원스쿨이라는 것이 반복 노출이 되면 그 정보의 일부가 인지적 구조라는 건 머릿속에 있는 지식의 자리를 잡는다는 거죠. 인지적 구조, 머릿속에 있는 지식 속에 자리가 잡아집니다. 이런 상태, 저관여 주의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머릿속에 들어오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광고를 잘 만들어서 저관여 상태의 주의에서는 광고를 특별히 잘 만들어서 광고를 자체를 즐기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광고 관여도를 높게 해가지고 비자발적 주의가 발생이 되, 되도록 이렇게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이 저관여 상태의 주의에 의해서 이 광고를 즐기게 할 필요가 있다. 이 부분은 뒤에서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